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룰루레몬 운동복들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어, 제일 기본 라인 세 개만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사이즈 추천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요. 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친구들이 이제 제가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운동을 잘하진 않지만 살아야 돼서 운동을 자꾸 하고 있는데 이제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저한테 어떤 운동복이 좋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운동복을 추천하냐, 그리고 이제 저한테 막 사이즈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가장 먼저 가지고 온 보여드리고 싶은 라인은 얼라인입니다. 그 룰루레몬에서 얼라인 팬츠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이게 그 뭐지? 요기니 분들을 위해서 처음에 개발된 소재로 만든 운동복인 것 같은데, 저는 룰루레몬 레깅스를 사실 오 년 넘게 입었거든요. 근데 이 레깅스를 입기 시작한 지는 사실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얼라인을 만나고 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 내가 오 년 동안 뭘 입었냐, 오 년 동안 무슨 짓을 한 거냐, 왜 이걸 미리 안 입었냐, 막 이렇게 말했을 정도로 진짜 완전 너무 편하고 너무 소재도 마음에 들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우선 소재는 어, 밝은 색으로 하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소재는 이렇게 약간 면 같은 소재예요. 약간 면 같은 소재이기도 하면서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이제 이게 정말 부드럽고 어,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쫀쫀하지도 않은 적당한 부드러움과 적당한 편함을 갖추고 있는 소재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요가, 요기니 분들을 위해서 처음 만들어진 소재로 만든 레깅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편하고 어떤 동작을 해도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이 레깅스를 요가나 필라테스, 그리고 음, 저는 클라이밍을 다니니까 개인적으로 클라이밍 갈 때도 이거 많이 입거든요. 이제 요가나 필라테스, 클라이밍 뭐 이런 약간 좀 쭉쭉 뻗는 동작이나 이렇게 몸을 많이 유연성을 있게 움직여야 되는 동작을 하실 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뭐 저는 이거 러닝할 때 빼곤 다 입어요. 왜냐면 러닝할 땐 조금 이제 땀이 많이 나면, 러닝을 오래 하면 땀이 많이 나서 이제 얘가 좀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실제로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는 모르겠지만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불편하거나 신경이 쓰일 수 있어서 러닝할 때 빼고는 다 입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웨이트 트레이닝 하러 갈 때도 입고, 클라이밍 하러 갈 때도 입고 필라테스 할 때도 입고 그 다음에 뭐 요가 할 때도 입고. 그 제가 엄마가 필라테스를 시작하셔가지고 제가 처음 이제 레깅스 선물로 이 얼라인을 드렸거든요. 근데 엄마가 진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엄마가 입어보시고 너무 편하고 너무 괜찮다, 그리고 안 입은 것 같다는 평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얼라인 소재와 이 특성인 것 같고요. 하나는 이십일 인치고 하나는 이십오 인치거든요. 이제 제가 이제 제 키와 저의 신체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저는 키는 백육십삼이고 몸무게는 이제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오십 킬로그램 정도라고 평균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제 키에 이십오 인치를 입으면 full length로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제 키에 이십일 인치를 입으면 약간 적당한 크롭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십일 인치도 이십오 인치도 괜찮은 것 같고 이십삼 인치도 사서 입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그리고 사이즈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사이즈를 제가 키와 몸무게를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제 키와 몸무게에 사이즈 이면 괜찮고요. 어, 제 친구들을 약간 예로 들어드리면 비슷한 키에 저보다 오 킬로그램가 적게 나가는 친구부터 저보다 오 킬로그램가 많이 나가는 친구까지 되게 다양한 친구들에게 권장을 해봤는데 거의 대부분 다 사이즈 이를 입으면 편하게 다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 밖의 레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 소재가 되게 편하고 잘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잘 늘어난다고 해야 되나? 신축성이 좋아서 자기 몸에 딱 맞게 맞춰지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사이즈 이를 입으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저희 두 번째 추천 레깅스는 원더언더입니다. 제가 얼라인을 먼저 추천해드린 이유는 얼라인이 가장 편한 레깅스, 일상생활에서도 맨날 입어도 되는 레깅스. 어, 얼라인이 제가, 예, 제가 생각하기에 뭐 열세 시간 비행기를 타도 되는 레깅스라고 생각한다면 원더언더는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그 러닝 레깅스, 굉장히 타이트한 레깅스 있잖아요. 러닝용 레깅스와 아주 편한 요가 레깅스 중간 정도가 아닌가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 이 원더언더 레깅스가 얼라인 레깅스랑 소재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얼라인은 되게 부드러운 면 같은 소재라면 얘는 약간 조금 더 신축성 있는 운동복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제 속에도 이렇게, 이렇게 다른 색깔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느껴보시, 약간 소리 같은 거 느껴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면보다는 약간 좀 더 운동복 소재의 느낌이 나는 게 원더언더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안 편하냐 하면 그건 또 아니거든요. 엄청 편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얼라인을 러닝할 때는 안 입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원더언더는 러닝할 때도 입고 진짜 전천 운동복, 모든 운동할 때 다 입는 운동복이 원더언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장 운동할 때 많이 입는 레깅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입는 레깅스는 아닌 레깅스예요. 제가 자꾸 엄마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사이즈 얘기를 해야 되니까 제가 엄마께 얼라인을 사드리고 이제 몇 달 뒤에 원더언더도 사드렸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어, 원더언더가 얼라인보다 조금 더 탄탄하고 몸을 좀 더 잡아주는 것 같아서 엄마는 원더언더가 좀 더 마음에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저희 엄마는 저보다 약간 좀 체격이 있으신 편이라서 어, 그냥 얼라인처럼 안 입은 것 같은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몸매를 잡아주는 듯한 레깅스가 더 마음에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렇지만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원더언더랑 얼라인은 같은 사이즈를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친구들 중에 이제 저보다 오 킬로그램 적게 나가는 친구부터 오 킬로그램 많이 나가는 친구들까지 이렇게 많이 봤, 물어보고 많이 착용을 해봤을 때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제 원더언더도 얼라인이랑 같은 사이즈를 가면 괜찮고, 그리고 원더언더도 얼라인처럼 사이즈 이를 입으면 굉장히 편하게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제 너무 편한 레깅스보다는 조금 더 운동복 같은 느낌이 들면서 몸을 좀, 몸매를 좀 잡아주는 운동복을 입고 싶다 그러시면은 얼라인보다는 원더언더를 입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레깅스를 어, 제일 편했던 얼라인 레깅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더언더 레깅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릴 레깅스는 이 러닝용 레깅스인 타이트 스터프 타이트 레깅스입니다. <laughs> 어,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 어, 이 레깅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레깅스 중에 가장 가장 타이트한 레깅스입니다. 이름 그대로 정말 타이트하고요. 소재는 어떻게 보면은 원더언더랑 비슷한 느낌일 수도 있어요. 약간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운동복 소재, 그리고 되게 잘 늘어나는 것 같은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운동복 소재인데 절개가 정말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원더언더랑 얼라인 보여드릴 때는 거의 없었던 이 옆라인 절개, 그리고 앞에도 이쪽 무릎 밑으로도 절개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끝단 처리도 약간 다른 레깅스들이랑 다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이렇게 뚝 잘린 느낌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레깅스의 특징은 이 허리 밴드 부분이 다른 레깅스보다 이렇게 좀 더 탄탄하고 두 겹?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 허리 밴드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제 생각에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이 러닝을 하고 땀이 많이 나도 절대 레깅스가 내려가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치만 뭐 요가를 하거나 필라테스를 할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편한 레깅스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이 레깅스는, 저는 일단 몸을 옥죄는 걸 기본적으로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 레깅스는 주로 러닝할 때, 러닝을 좀 오래 하겠다 오늘, 그럴 때 주로 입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할 거다, 오늘 클라이밍을 많이 한다 이러면은 안 입습니다. 저는 그냥 러닝용, 정말 저에게는 이게 러닝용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계속 이 허리 부분도 정말 타이트하고 얘가 다양하게 정말 절개도 많고 정말 타이트하다고 자꾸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이 레깅스만 사이즈를 다르게 입어요. 제가 얼라인이랑 원더언더는 얘네들은 사이즈를 이를 입거든요. 그런데 얘는 정말 이를 제가 딱 입어보러 가서 다리 하나를 다 못 올렸어요. <laughs> 다리 하나를 올리다가 아 이건 아니다 이러고 내려놓고 이제 사이즈 사를 입었는데 사이즈 사도 처음 입을 때 정말 타이트하게 딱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라인이랑 원더언더는 사이즈 이를 입어도 옷을 입을 때 그렇게 타이트하게 옷이 올라간다는 느낌이 안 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사를 입었는데도 정말 타이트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입었을 때 몸을 정말 이렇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 이렇게 스피닝을 한다든지 이 러닝을 많이 해서 유산소를 많이 하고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을 하고 좀 더 격렬한 운동을 즐기는 친구들은 이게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는 이걸 선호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어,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지만 정말 만약에 격한 운동을 즐기신다든지 러닝을 많이 하신다든지 그 다음에 땀이 많이 나는 유산소를 많이 하신다면 저는 이 타이트 스톱 타이트도 정말 괜찮은 레깅스인 것 같아요. 우선 무엇보다 예쁘고요. <laughs> 그리고 다른 레깅스랑 다르게 절개도 많고 얘는 여기 주머니도 있어요. 제가 옆부분에 이렇게 주머니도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주머니도 있어서 제가 밖에 야외 러닝 할 때는 여기에 핸드폰을 그냥 이렇게 딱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 주머니도 있어요. 뒤에. 뒤에 이 지퍼 주머니에는 뭐 열쇠를 이렇게 넣는다든지 그렇게 하고 야외 러닝을 가볍게 나갈 때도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저는 타이트 스톱 타이트 레깅스는 러닝이나 유산소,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주머니가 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머니 없는 옷보다는 주머니가 좀 있는 레깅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얘를 사실 건데 한 번도 안 입어봤다 그러시면 한 사이즈를 올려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몸을 옥죄는 레깅스를 별로 즐기지 않기 때문에 이 타이트한 레깅스는 얘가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제가 가진, 가지고 있는 다양한 레깅스들 중에서 룰루레몬에서 가장 기본 라인으로 생각되는 세 가지 레깅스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제 하나는 얼라인 레깅스, 이제 소재가 정말 부드럽고 몸을 감싸주면서 정말 편안하게 입기 좋은 레깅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원더언더. 원더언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러닝할 때도 괜찮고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얼라인보다는 몸을 감싸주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몸을 옥죄는 것은 아닌 그런 레깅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렸던 이 타이트 스톱 타이트 레깅스. 얘는 러닝용으로 나온 레깅스이니만큼 정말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을 할 때 절대 흘러내리지 않게 몸을 바짝 이렇게 딱 잡아주는 레깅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 레깅스들 말고도 레깅스가 정말 많고 운동복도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가 반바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롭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다른 운동복들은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